그 짜증남.
그니까.
네, 아직 보다지가 안 나왔기 때문에 잠시 기다려주세요.
맞게 맞게 이제 맞게 맞게. 어, 팀인데 분명히 그런 거 같아 지금. 형은 친구 아니야? 준비 훨씬 잘하고 맞아. 그럴 수 있지. 뭘 해도 안 될 때. 잘 쳐. 그 여기서 얘네가 이기면 아까 우린 여기 끝났어.
어우, 졸려.
졸려.
<laughs>
누워.
브릿지예요? 귀여워. 애들은 이제 이거 하나면 끝이군요.
그렇지.
<laughs>
자기 거는 방전시키고 이제 아빠 거.
아,
한 놈은 방전됐고. <laughs> 자고 있고.
아, 몸이 방전됐어.
어, 몸이 방전되고. 핸드폰은 진작에 방전되고.
아, 그래도 여기가 이거 막 바람 영향이 없는데 시원해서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여기서 슈퍼 토너먼트 하게 되면 연락 좀 드릴 수 있어요?
9번 코트 신주혁, 양종숙, 구은영.
차에서 좀 자고 있.
어? 딸?
딸한테
이씨. 근데 딸이 더 잘 치는 거 아니야, 막?
엄마가 잘하는 거야? 딸이 잘하는 거야?
엄마가 잘하지.
엄마 코치했으면 잘했다. 주연이.
뭐든 나한테 몰빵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모르지 않을까?
어.
내가
어디야?
일단 공기가 막 우와 보호대가 너무 너무 맛있어. 너 기들지 마. 그러고서 그쪽에 너네 너네보다 못하는 친구들 왜 모였다. 내 무릎이 그리고 그 기절도 저기 전과 그러니까 눈물 나. 눈물 나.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여긴 어떻게 달렸어?
우리
내가 안 나간 보여가지고 볼거리가
어?
회사가?
있어.
아,
이기겠다는 거. 3대1을
왜 이렇게 잘해?
A, B,
우리 이겼죠?
백거리만
험난한 길이 하나 남았잖아요.
2번 코트 20번 경기 팀 테크니스트 앤 만스터치 김수희
만스터치야?
죄송합니다.
만진, 만진, 전만진.
3번 코트 18번 경기 팀 테크니스트 오준영 정우성, 팀 테크니스트 만스터치 김민규 김민기 3번 코트로 출전해주세요.
빨간 바지.
네?
어떻게 됐어?
왜요? 2등 했죠?
2등 했어?
뭘 받았어요?
아, 이게 올 거예요.
어! 우승하는 줄 알았지.
올 거예요.
2등이 어디야?
아, 우승할 줄 알았지.
나도 라이더인데
하는 길에 좀 하지 그랬어.
네? 아, 왜?
아니야, 너 오늘 너무 안 했잖아.
오늘 저 이겨서 가능해요. 에이, 다음번에.
아, 이거 다 허리만 안 아팠어도
아이, 이거 진짜 그거에, 아, 이 형 오늘 다 되네. 하고 저는 이게 네트가 하는 게 네트가 다 걸려.
밑에 내려가는 샤워하는 길.
이게 네트가 다 걸려. 그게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그것 때문에 그게 24점을 찍어냈다는 거예요.
저기 용호 코치님, 안 보여요.
아이, 끝났다.
설빈이 열심히 찍고 있어요, 지금.
신발도 안 탔어요. 다 제 2층입니다. 중장하만 나왔어요. 왜요? 팀 라이더는 그러니까 잭팟은 괜찮지 않아요? 잭팟도 완전 주관하시고.
됐어! 와우!
아, 다 머드밴드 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무서운 애들이다. 40대 애들 무서워. 훈아, 훈아, 너 등짝 나와, 지금. 너 가슴 나. 아.
못 뛰었어. 아이.
8번 코트 배친조 김광수, 김성태, 배친조 최우재, 이경석 8번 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아니, 뭐, 옷 갈아입고 사진 찍는 거 준비하면 뭐 하냐고. 지금 입을 옷도 뽀송뽀송한데.
8번 코트에 단양내포 김미라, 함혜인님 심판 봐주세요.
어우. 안 돼. 근데 쟤네 키도 엄청 크다. 덩치도 좋은데.
어, 아이, 젊어서 힘이 엄청 좋아.
됐어!
올려야 돼. 자꾸 올려. 헤딩하지 말고.
나이스!
아, 이 모습이에요. 근데 아빠가 잘생겼어. 딸이 아빠 닮은 건 딸이 아빠 닮은 누가 닮았다. 잘했어.
시원하게 말았다.
경태.
잘했어.
아니 갑자기 무슨 땡겼어 우리만.
빨리 집에 가라고.
빨리 집에 가라고 꼴등끼리. 여기 빨리 하지 여기는.
조심해, 조심해.
난 지금 졸려워.
그러니까 지금 졸릴 시간이야. 4시 33분. 4시 33분. 아니, 피지컬 집중하고 왜 정신이
너무
어?
고생 많았어.
고생했다 경태야.
<laughs>
일주일 하려고 했더만.
내가 안 된다, 내가 안 돼.
그냥 저기 있어, 저.
한 번만 먹어?
가져가. 가져가라고.
응? 아까 준 거 하나 챙겼어.
가져가서 저기 다음번 대회 때 갖고 오라고.
어딜 줘야지. 냉장고 넣어놓으면 금세 없어져. 아, 있어, 한 병.
이거 가리지 말라고.
뭐야?
설민이 찍고 있다고.
그래?
여보, 찍을 거야?
야, 자기네 대하는 거 봐야지.
뭐가 있어야지.
엄마가 코치고
그래?
못하는 거 아니야?
이 딸이 나이가 많은가 봐. 40대 넘었어.
누가 나이가 많아?
뭐 그렇다는데 모르겠어. 봐야지 알지.
얼마나 봐야지. 말리는 걸 봐야지. 너무 멀리 해놨다. 사람이 왔다 갔다 하게 좀 해야지.
이게 키가 작아서 어쩔 수 없어.
전체가 다 나오려고 하니까.
야, 짐 싸자. 서울 가자. 어?
밥 먹고 가야지.
어? 웬 떡볶이?
한식을 먹는다고.
7스포트 22번 경기 대구 정동윤, 이장원, 에스클래스 최수민, 박성민 7번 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초록색 갈아입고 할까?
이거 하나 받아.
오!
영윤, 송재만, 지준성님, 배치소, 최우재, 이정성님 5번 코트 출전해주세요.
힘들었나 봐. 살이 빠져 보여, 왜?
걔 사진 찍고 왔어?
아니, 훈아, 아침에 봤을 때랑 얼굴이 달라.
너무 힘들다. 신발 좀 벗어야
내려!
와, 형, 운동을 안 하기는 너무 안 돼. 안 돼. 너무 안 돼.
아니, 내가 너무 나이가 많다.
마스터팀 조형준, 우지호님, 요넥스 이윤성, 김유성님 5번 코트 출전해주시기 바랍니다.
45대
슈퍼 챌린지 진행하겠습니다.
빨리 빼, 여봐. 당겨주라고 그래. 서울 올라가니까. 거기 당겨줘.
이게 거의 다 끝났잖아.
여봐, 마지막 게임 아니야?
어? 뭐? 이제 담으라고?
네, 조영준, 우지호, 이윤성, 김효선님 잠시만 대기해주세요.
아, 양말을 안 벗었구나.
85 안 작겠지? 85 안 작겠지?
살아도 뭐 어쩔 수 없잖아. 안 바꿔주는데. 살아야지, 그냥.
아, 맞아.
어, 들려서.
감독님 실수. 동행이에서 안 푸는 거야.
5번 코트 23번 경기 팀 요넥스 원주 신창섭, 박용대, 에너스팀 박종열, 이경민 5번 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살 빼!
문선이 줘야지, 뭐.
아, 보이시려나?
살 빼.
작아! 오버핏 티셔츠처럼.
안 빠져.
그러니까 데이트 신청할 때는 교환이 안 되니까 사이즈를 좀 한 치수 큰 거 시켜야 돼.
20대 아니다, 나 30대도 입긴 입었다.
집에서 잠옷을 입어, 그러면.
아니, 상관없어서 이거.
안 돼, 아까워.
이거.
잠옷을 입기 너무 아까워.
알아. 안 그래.
안 그래.
감독 티셔츠.
올라오는 순간, 이성민.
설아 사이즈 뭐야? 설아 사이즈 뭐야?
<laughs> 90.
아, 90 했어요.
얼른 바꿔.
진짜.
바꾸고 살 빼라고 해.
이성민. 당근에 올렸어.
진짜.
설아 살 빼라고 해.
설아, 작아 보여.
작아 보여.
너무 작아 보여.
작아 보여. 93. 작아 보여.
네, 슈퍼챌린지 마스터티 조형준, 우지훈님, 원드림엑스 김윤성, 김여성님 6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진이 전화 좀 해줘.
누구한테 해야 되는데? 사이즈가 있으면.
이거를
뭐 안 했어. 뭐냐면, 삼성 파운데이션.
남는 거면은 그냥 넘어가자.
다 이름이 써져 있어가지고.
아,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빨리 올라가자, 우리.
나 아직 게임 남았어. 저거 다음 게임이야.
우리 마지막
다 끝났는데 빨리 왜?
전화해.
이거 할까?
내일 또 오는데?
아, 이거.
유라, 잠깐만, 엄마 좀. 아빠 전화 좀 하자.
앞뒤로 넣으면 돼, 앞뒤로.
아니, 여보하고 전화하면 되지.
내 전화번호 저기 줘.
싫어요.
왜? 경기 응원해야지.
아니야.
싫어서 전화해줘. 나 전화번호 있냐, 만지?
네, 5번 코트 경기 진행해 주세요.
우리다, 설아야. 22번 경기다. 우리 다음이다.
상품이라고 챙겨가는 거는 포카리 한 병이네. 포카리 한 병 챙겨가네.
만진이 전화번호 있지?
6번 코트도 경기 바로 진행해주세요.
전화도 한번 해줘.
당신이한테? 당신이 슈퍼 토너먼트한테 전화해달라고 그랬지.
어, 어디 있어?
아니 아까 팀장이 사진 찍고 너 슈퍼토너먼트 그거 준비했다 하던데 그랬더니 알고 있던데.
아, 그래? 아, 그럼 차에 안 갔나 봐, 그럼. 나한테 그랬거든. 차에 가서 자고 있을 테니까 전화 좀 해달라고.
아니야, 쟤 걸어오고 있잖아요. 쟤 걸어오고 있잖아.
안 보였어.
당신이 안 보인다며?
저 등치가 안 보였다, 야. 오면 물어봐야 되겠다. 혹시 사이즈 바꾼지. 아니, 빨간 바지가 안 보여가지고 나는 차를 갔는 줄 알았지.
동호 안 갔어?
정우, 저쪽에서 정아.
아, 동호한도 저쪽이야?
정아 게임 했어?
어?
정아 했어?
1승 2패에 떨어졌어.
여기 5번 코트에서 결승하네. 40대 A조 결승한다고.
아, 40줄, 40.
40대 에이즈 별 관심 없어.
네, 슈퍼 챌린지 팀 테크니스트 밸리비 김균태, 김동욱님, 팀 피썸 김준석, 장지웅님 9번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깨달았네. 40대 A조들이 다 후반인 걸. 후반은 나오면 안 된다는 걸. 우리 나이 제일 많아.